코스피의 절대 강자 등장. 지금 코스피의 판도가 바뀌고 있습니다. SK하이닉스가 드디어 코스피 시가총액 비중 10%의 벽을 넘었습니다. 단순한 숫자 이상의 의미를 가진 이 변화, 이건 시장의 무게 중심이 삼성전자 독주 체제에서 양강 구도로 이동하고 있다는 신호입니다. 금융투자협회에 따르면 10월 한 달 동안 SK하이닉스의 코스피 내 평균 시총 비중은 10.89%, 불과 한 달 전까지만 해도 8%대에 머물렀던 하이닉스가 AI 반도체 열풍과 함께 상징적인 두 자릿수 비중 클럽에 진입한 겁니다. 이로 인해 흥미로운 변화가 생깁니다. 공모펀드, 즉 투자자들의 돈을 모아 운용하는 펀드가 이제 SK하이닉스의 시가총액 비중만큼 더 투자할 수 있게 된 겁니다. 그동안 자본시장법은 특정 종목에 10% 이상 투자하지 못하도록 막아왔죠. 하지만 시장 지배력이 커진 기업은 예외입니다. 결국 하이닉스는 제도적으로도 대형주의 자격을 인정받은 셈입니다. ETF는 여전히 30% 제한이 적용되지만 공모펀드 시장에서는 하이닉스가 새로운 자금의 흐름을 끌어당길 가능성이 커졌습니다. AI, 반도체, 데이터 센터 모든 성장의 중심에 있는 기업이 이제는 코스피의 구조 자체를 흔들기 시작한 겁니다. 지금 이 순간 하이닉스는 단순한 주식이 아니라 시장 그 자체가 되고 있습니다. 10%의 벽을 깬 하이닉스. 이제 남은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. 삼성전자와의 격차 어디까지 좁혀질까? 그리고 그 답은 곧 코스피의 미래를 바꿀지도 모릅니다.